삼 년 동안 겸손한 공부를 해라. 그 법문하는 건 똑같이 해주잖아. 이 공부는 법문 듣는 것만 공부가 아니란 말이야. 이 법문은 딴 사람도 듣고 나도 듣는데, 근데 네 공부는 겸손한 공부를 해야 돼. 낮추어라. 네 잘났다 하지 말고 겸손하라 이 말이야. 왜 잘났든 못났든 사람을 대하는데 겸손해야지. 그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. 자연에 겸손하고 사람한테 겸손하고 겸손해라는 거지. 그 겸손하라 하니까 뭐 낮춰라 이게 아니고 상대를 존중하고 내가 잘났으면 상대도 존중을 해야 돼. 상대는 존중 안 하고 내가 잘났다 하는데 내가 상대한테 어떤 일을 이룰 수가 있나? 상대를 존중할 때 일이 이루어진다니까. 그걸 안 했지 않냐. 모르고. 왜 상대는 안 중요하고 니만 중요하냐. 자연에 그런 법칙이 어디 있어. 그래서 내 겸손함을 먼저 갖추는 거야. 왜 사람을 만나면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사람하고 뭐가 이루어지는 거는 중요한 거니까. 사람을 하찮게 보면 안 되고 니 똑똑하고 딴 사람을 무시하면 안 되고, 그렇게 해서 다 어려워진 거잖아. 똑똑하기는 한데 왜 실패를 하고 어려워지냐. 상대를 바르게 대하지 못했기 때문이거든.